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사십삼 절입니다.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좋은 열매입니다. 누구나 좋은 열매를 가지려고 합니다. 좋은 열매를 얻기 위해서 농부는 일 년 내내 수고합니다. 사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좋은 열매는 좋은 나무에서 나옵니다. 맛있는 배를 따려면 좋은 배나무를 심어야 합니다. 가시나무에서는 배가 나오지 않습니다. 돌배나무에서 좋은 배를 딸 수가 없습니다. 열매는 나무에 의해서 좌우됩니다. 좋은 열매보다 좋은 나무가 우선입니다. 본문은 열매 이야기가 아닌 나무 이야기입니다. 사십오 절 말씀을 보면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사람에게서 나오는 열매들은 그 마음속에 담긴 것들입니다. 마음에 선이 쌓여 있으면 선한 열매를 맺습니다. 악이 있으면 악한 열매가 맺힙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에 무엇이 있느냐입니다. 좋은 열매를 맺으려면 좋은 나무가 되어야 합니다. 사람이 좋은 열매를 맺으려면 마음에 좋은 것을 담아두어야 합니다. 내 삶의 열매를 내 가족이 먹습니다. 내가 맺는 열매를 사랑하는 사람이 먹습니다. 내 열매가 선한 것인지를 점검하려면 내 마음을 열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마음속에 담긴 것이 열매로 맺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맺은 열매를 통해 사람들이 기쁨을 누립니다. 내 인생의 열매를 통해 자녀가 유익을 누립니다. 내 삶에 균형 잡힌 열매가 맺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 눈의 들보를 보고 다른 사람의 티를 보지 않아야 합니다. 내 삶에서 지혜로운 열매가 맺히기를 원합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짓지 않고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합니다. 내 마음에 지혜로 가득하기 원합니다. 균형 잡힌 마음이 되기 원합니다. 경건하고 복된 것이 마음에 가득하기 원합니다. 나의 삶에 좋은 열매가 맺히기 원합니다. 좋은 열매는 좋은 나무에서 나옵니다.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한 노력이 아닌 좋은 나무가 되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좋은 나무로 서는 것은 좋은 마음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오늘 좋은 나무, 좋은 마음을 위해 준비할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 내가 좋은 나무가 되도록 한번 노력해보는, 오늘은 내 마음의 나무를 잘 가꾸는 그런 날이 되면 어떨까요?